분.
Merhaba,
아, merhaba iyi günler.
Merhaba.
iyi günler.
이길래.
자, 여러분, 저희가 어제 동사를 배웠어요. 동사 원형이 어근에 mak 혹은 mek이 붙어 있는 형태이고, mak과 mek을 결정하는 것은 동사 어근의 마지막 모음에 따라서 모음 조화로 결정이 된다까지 배웠습니다.
맞아요.
맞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동사를 배워볼 텐데요. 제가 한 장표에 12개씩 24개를 들고 왔습니다. 이 24개는 굉장히 빈도수가 높은 거여서 어떤 책을 보시든 제일 앞쪽에 항상 배치되어 있는 동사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 번씩 따라서 읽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을 만드는 방법까지 배워보겠습니다. 자,
네.
욕심이 과하시네요.
어,
<laughs> 아, 죄송해요.
흐질러, 흐질러,
자, <laughs> 자, 여러분. 자, hızlı hızlı.
흐질러, 흐질러.
자, 가다, gitmek 아시죠? Gitmek. 한 번씩 따라서
기트맥,
기트맥,
읽어보겠습니다. Gitmek. 자, 오다는 gelmek이라고 합니다.
기트맥,
Gelmek.
겔맥,
겔맥,
자, 하다. 내가 감정적인 거 말고 물리적인 몸을 움직여서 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yapmak이라고 합니다.
야프막,
Yapmak.
야크막,
네.
야프막,
야크막,
네, 그 다음에 기계가 작동할 때에는 계속 기계는 똑같은 움직임을 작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기계가 작동하다, 그 다음에 일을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동사를 çalışmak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일을 하는 것은 기계가 똑같이 작동하는 것처럼 매번 같은 어떤 행위로 일을 하는 거를 뜻해요. 그러니까 뭐 출근하는 거, 그 다음에 학교에 가서 매일 공부하는 거, 등교하는 것에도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çalışmak.
찰리스막, 찰리시막.
찰리스마,
우리가 성실한이라는 형용사 배웠잖아요.
네,
스칸.
çalışkan입니다. 네,
찰리시칸.
네.
çalışkan, çalışmak 같은 어근에서 이제 온 거죠.
음, 찰리시막. 아,
음,
반복하고 일하고, 작동하고, 어떤 느낌이신지 알겠죠?
네네.
네, 규칙적으로 계속하는 거, 반복하는 거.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럴 때 çalışmak을 씁니다. 그래서 수업을 한다, 공부한다 라고 할 때 ders çalışmak이라고 합니다.
에르스
네, 잘했어.
Ders.
찰리시막.
네, 그 다음에 앉다 혹은 거주하다는 oturmak.
오투막,
오투막,
네, 다음에 책을 읽다 할 때 읽다는 okumak.
Okumak.
네, 그 다음에 먹다, simit 먹다, 점심 먹다, 저녁 먹다 할 때 먹다는 yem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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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마시다. 그러니까 뭐 약간 액체를 마시다 혹은 약을 먹을 때도 알약이 있고 우리가 병에 담겨 있는 약이 있잖아요. 그런 약을 마시다, 감기약을 마시다 할 때 마시다. 혹은 담배를 피다. 우리 튀르키예 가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실내에서도 흡연을 하고 온갖 곳에서 다 흡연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담배를 피다 할 때에도 씁니다.
음,
içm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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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içmek. 그다음에 얻다, 그다음에 받다. 혹은 그 얻음으로 해서 이제 그 어떤 뭐 물체가 이제 나에게 오는 것, 획득하다. 그다음에 구매하다, 사다 이런 의미로 almak을 씁니다.
음.
Almak.
Mak.
Almak.
네. 그다음에 반대로 팔다. 팔다는 satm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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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어, 이 되다라는 표현인데요. 이 되다라는 표현은 명사나 앞에 형용사를 붙여가지고 내가 어떤 상태나 기분이나, 뭔가 상태 변화가 되다라는 동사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olmak이라고 하고요. Olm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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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머물다, 체류하다. 이거는 이제 앞에 거주하다라는 oturmak이 있었잖아요. Oturmak. Oturmak과는 조금 다르게 약간 그것보다는 조금 더 짧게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에어비앤비에서 한 달 머물렀어요 할 때는 이걸 씁니다. Kalmak.
음,
Kalmak.
칼, 네, kalmak. 그 다음에 어디에 예를 들어서 고향에 부모님이 살고 있어요. 이 말은 굉장히 그 고향에서 오랫동안 산다는 의미, 혹은 그리고 인생을 산다라는 의미로 살다는 yaşamak입니다. Yaşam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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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oturmak, kalmak, yaşamak 이 앞에 어디 어디에 살고 있어요, 거주하고 있어요, 체류하고 있어요 라는 동사로 활용이 되는데 조금씩 뉘앙스가 다르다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 편지를 쓰다, 뭐 레포트를 쓰다 할 때 쓰다는 yazmak이라고 합니다.
네.
Yazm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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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azmak.
그 다음에 앞에 우리가 yapmak이라는 하다를 배웠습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것이었고, 감정적으로 무언가를 한다라는 것을 etmek이라고 합니다.
Etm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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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kahvaltı 기억나시죠? 아침 식사에 진심인 튀르키예인들.
음, 음,
예,
Kahvaltı 할 때도 etmek을 쓴다 라고 제가 말씀을
음,
네.
드렸는데요.
음,
그 kahvaltı를 yapmak이라는 걸 붙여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kahvaltı yapmak이라고 하면 정말로 이제 출근을 앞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 진짜 위만 채우는 느낌으로 그냥 밥 먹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는 kahvaltı yapmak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kahvaltı etmek이라고 하면 kahvaltı 하면 어때요?
음.
우리가 떠오르는 그 이미지 즐겨야 되는 거잖아요.
즐겨야지, 힐링해야지.
네네.
앞에 그 손님을 초대하고 가족끼리 빙 둘러 모여 앉아가지고 여유를 느끼면서 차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다 이렇게 하는 그런 코스들.
음,
그렇게 그 시간을 누리면서 아침 식사를 했다라고 하면 etmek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kahvaltı etmek과 kahvaltı yapmak은 좀 뉘앙스가 다르다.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네.
Kahvaltı etmek.
그 다음에 대화하다, 이야기하다, 나 너랑 대화하고 싶어 할 때 konuşmak, konuşmak.
Konuşmak,
코누스마.
네, 네,
konuşmak.
이것도 코누스칸과 같은 개념이네요.
너, 네, 그렇죠. konuşkan이 수다스러운이었죠.
수다스러운. 어,
스라스러운.
네, 그래서 당신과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할 때 seni konuşmak istiyorum. 나 당신, 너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라는 문장이
음.
네.
됩니다. 그 다음에 말하다, 주장하다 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 동사도 사실은 누구한테 말을 하고 있는지, 청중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냥 모여있는 청중인지, 아니면 특정한 사람한테 말을 하는 건지에 따라서 말하다도 동사가 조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말을 하는 것, 혹은 어떤 특정한 것을 주장하는 것, 그 다음에 앞에 상대방을 앉혀놓고 뭔가 설명하는 것은 demek을 씁니다. Demek.
네.
네, demek.
네.
Demek.
그래서 위에 있는 konuşmak과 demek의 차이점은 konuşmak은 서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어떤 상호적인 어떤 교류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demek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일방적으로 나의 주장을 전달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약간 영어로 하면 talk to랑 speak 이렇게 차이 나나요?
네.
어, 그렇게, 네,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청중이 있어요. 연설을 해요. 그럴 때는 또 뭐,
어,
네.
söylemek이라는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Söylemek. 네.
어,
그 다음에 자다.
Uyumak이라고 합니다.
우유막,
Uyumak.
우유막.
우유막,
네, 그 다음에, 어, 일어서다 혹은 깨다. 이제 이 깨다도 내가 정신이 깬 건지 혹은 이제 몸이 일으켜진 건지 이게 다른데요. 몸이 일으켜서 여기 앞에 일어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말은 물리적으로 내가 잠에서 몸을 네, 움직여서 깨는 것입니다.
네. 음.
이럴 때는 kalkmak이라고 합니다.
어, 그,
깔끔한.
Kalkmak. 네, kalkmak. 그 다음에 웃다, gülmek.
기음에.
네, gülmek.
귤맥, 귤맥,
네, 그 다음에 생각하다. Düşünmek, düşünmek.
듀슈맥, 듀슈맥,
뒷맥.
네, düşünmek. 그 다음에 놀다, 운동하다.
듀슈맥,
자, 이것도 되게 다양하게 쓰이는데, 뭐, 스포츠를 하다. 아니면 sporu oynamak이라고 여러 가지 앞에 명사들이 붙어서 쓰이는 말입니다. 뭐, 연기를 하다 할 때도 이 동사가 쓰이고요.
음,
어쨌든 약간 어떤 행위를 하는데 창의적인 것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몸을 움직인다든지 이런 거 할 때는 다 oynamak을 씁니다.
음.
오이나마.
Oynamak이라고 합니다.
오이나막,
오이.
Oynamak. 네, 그 다음에 샤워하다는 duş almak.
오이나막, 듀,
듀스알막.
duş al, 알, 네,
듀쉬, 듀쉬 알막,
듀스알막.
duş almak이라고 합니다.
듀쉬 알막.
듀스알막.
네, 그래서 일단은 네,
이거를 선생님 하다 그 앞에 예를 들어서 duş, duş가 샤워예요?
네.
아, 그러면 앞에 그 동사로 하다 있었잖아요. Duş 뭐였죠? 앞에 그 duş yapmak 이건 안 돼요?
드디어? 어?
여기서 이제 duş가 뜻하는 거는 샤워인데 그 샤워에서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의미를 해요.
아,
그래서 almak이 얻다, 받다 이잖아요.
어,
음.
그래서 그 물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받는 거예요.
아,
샤워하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물이 떨어진 것을 내가 봤다.
아,
Duş almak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네,
저도 하나만, 어, 어, 오케이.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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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기해요.
아니, 끝, 끝. 어.
그러면 우리 olmak 같은 경우, 우리 ol 있잖아요.
네, 네, 네.
명령. 그것처럼 앞 뒤에 mak이나 mek 같은 걸 떼버리고 그냥 앞에 것만 써서 명령형으로 모든 단어가 가능한 건가요? 아니면 olmak만 예외적으로 그렇게 쓰는 건가요?
루시에 맞아요. 그냥 다 쓰시면 됩니다.
다, 아, 다 그러면 git 하면은 그냥 가, gel
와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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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하면은 와, 이렇게 명령형이 되는 거네요. 뒤에 것만 다 빼버리면.
그렇죠.
와우.
그래서
아, 네.
그 명령형을 명령형을 만드는 그 이제 방법도 따로 있기는 한데 제일 쉽게 이제 막을 다 떼버린다, 맥을 다 떼버린다 이러면 너가 그
루시는 진짜 천재다. 와.
그냥 넘어가서.
행위를 해라라고 명령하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어,
음,
상대방한테. 그러니까 당신이
어,
네.
에 해당하는 그 주어 2인칭 단수 주어의 명령어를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쓰는 게 뭐 이거일 것 같아요.
어,
와라, gel.
어,
나에게 와라, gel, gel 이러면 와라, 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겔, 깃, 뭐, 올, 이렇게 되는 거네요.
어,
네.
그러면 얘라도 찰스하고 끝나버리면 되는 거네요.
Çalış 이렇게요.
찰- 네, 찰스.
아, 네.
찰리쉬. 어,
근데 이제 튀르키예인들이 실제로 이렇게 명령어를 얼마나 많이 쓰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 예의가 있는 사람, <laughs> 무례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겠고, 아이들한테 그냥 쓸 수 있는 단어들 정도만 명령형으로 쓰겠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찰리쉬를 명령어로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지금 든 생각 어떠냐면 약간 이 정도로 얘기하는 사장님이면 약간 <laughs> 착취하는 거 아닌가?
아, 공부해, 이런 거. 아니, 공부하다가 데레스 찰리스 막이니까, 데레스 찰스 하면, 찰리스 하면 아이들한테 공부해가 되는 단어니까, 우리 흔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일단은 문법적으로 맞습니다. 네.
어, 약간 굉장히 나이 어린 애들한테 할 수 있겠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어, 실수 안 하려면.
어, 네.
술래, 술래.
아, 길래, 길래.
길래, 길래.
테셰큐르 해드림.